너 선택했니?
나 과거?
어, 너 과거. 아, 내 화면에서 너에 대한 단서가 가고 너 화면에서 나에 대한 단서가 오는 식인가 봐.
일단 저 그 6자리 아니 9자리 비밀번호 필요해요. 그.
PC 켜졌다. PC 켜졌다. PC가 눈앞에 있어서 켰고요. 로딩 중입니다. 큐브 장치 018F. 큐브 장치는 과거 상대방의 방에 대한 기억을 갖고 있습니다. 접근 허용. 다음 정보를 상대방에게 전달을 해요. 너 상자가 그 키패드형이니?
네.
13579.
13579. 열렸어요.
좋아요.
안에서 성냥을 얻었습니다. 성냥. 나잖아.
오! 오, 씨발! 너도 뭐 나왔어?
미래인가? 미래 뭐야 이거. 나 뭐 나왔어.
저 6개 스위치 똑딱이 있죠? 그 위로 똑 하는 거. 너 어떤 렌즈를 통해서 내 얼굴을 봤니?
아니 나 그니까 내가 눈을 봤어. 눈.
그래, 눈을 봤을 거야. 나도 닐 봤거든. 관. 알버트 관련 떴다, 이제. 아, 알버트 밴더붐 중에서 네가 그 글자 수정이 돼?
돼. 뭐로 바꿀까?
그 붐에서 맨 첫 번째 O를 또 지워. 그럼 앤디 봄이 되지.
관이 열렸어.
아버트 앤디 봄이 돼.
아빠다, 아빠!
어?
아빠!
아빠?
어!
아빠?
아빠, 아빠!
나도 보고 싶어, 아빠!
아니, 내가 이제 칼로 아빠 귀랑 코랑 잘라야 되나봐.
에? 왜?
아니, 몰라.
왜? <laughs> 뭐야?
아니, 아직 확실하진 않아. 근데 뭔가 느낌이 그래.
잘랐어?
아직 나 일기장을 열었어? 어릴 적 벌에게 공격당했었다. 나의 남매들은 나를 비웃었다. 이러고 네모 4개 있고요. 아이다. 그녀는 나의 심장을 산산조각 냈다. 로제의 탄생은 내 인생 최고의 업적이다. 미래와의 연결을 확립하기 위해 큐브 장치를 제작하고 있다. 내가 체스 게임에서 졌을 때 나의 첫 번째 삶을 마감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나의 어두운 영혼은 미래까지 나아갈 것이다. 부활을 기다리며. 끝이에요.
뼈, 귀, 과거의 상대방은 재단 열쇠를 놓고 세 개의 물질을 얻으시오. 뼈, 살, 피.
아빠 이. 형, 나 그리고 이제 아빠 이빨로 그 악어 이빨 누르는 게임 알지? 나 그거 해야 돼요.
네네네네네. 넌 이상한 걸 한다. 나는 진짜 컴퓨터 앞에 두고 컴퓨터만 다루고 있는데 너는 뭐 아빠 귀도 자르고 재밌는 건 혼자 다 하네?
아빠 2로 이거 뭐 눌러야 돼. 이거 뭐 수선을 알 수, 아, 뭐야. 순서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혹시 스프! 따뜻한 스프를 먹고 싶지 않니, 형?
그럼 뭐야, 씨발, 그게 존댓말이야, 반말이야? <laughs> 따뜻한 스프를 먹고 싶지 않니, 형은 무슨.
<laughs> 아니, 따뜻한 스프.
뭐 아니요. 해치로 가서 과거 상대방에게 이빨 순서를 전달해서 뼈를 얻게 하라는데, 내가 뭐 전달하는 거 맞다, 재현아. 내가 뭐 하나 놓친 게 맞네. 아버지 이빨 가지런하시지?
어.
그 위에서 다섯 번째 거 뽑아 제껴.
그리고 세 번째 거. 그 오른쪽에도 세 번째 송곳니.
아닌데? 그건 왜 네 맘대로 판단해? 나한테 있는 정보는 가지런한 것 중에 위에서 다섯 번째 건데?
다섯 번째 거 눌렀어.
누르면 뽑니?
아니, 그냥 눌려. 잠깐만, 이거 뭔가 내가 알 것 같은데, 잠깐만. 이 뽑았어, 이 뽑았어. <laughs>
응?
이 뽑았어.
잠시 후.
아, 그러네. 네가 과거지. 그래서 너, 그래서 그 살 얻었니?
살 이제 얻으러 가려고 아빠 귀 자르러 가는 중.
어.
기모디!
잘랐어?
잘랐어.
오케이. 이제 피 얻으러 가자.
Yes, yes, yes.
열었어?
면봉을 구했어. 이제 아빠의 콧물을 채취하러 갈게. 으, 으, 으! 기모디.
이제 미래 연도, 나 연도 알려줘.
미래의 연도?
아니, 그냥 아무튼 연도 뭐 보이는 정보 있으면 알려줄래? 나 이거 입력해야 다음 단계로 갈 수 있거든?
미래, 아! 나의 친애하는 딸 로즈에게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내가 제작하고 있던 장치를 활성화시킨 것이야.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하면 1980년의 사람을 도울 수 있어. 뼈, 살, 그리고 피를 미래로 이동시켜서 부활 과정을 시작하는 것이 너의 임무다.
오오오오오. 오, 뭔가 활성화됐어. 내가 뭐 전달할 정보가 있어. 잠깐만, 재훈아.
나 체스판.
체스판 말고 14시 35분 입력해야 되는데 너? 둔, 둔, 둔.
어! 뭐야, 뭐야? 클럽 됐어, 클럽 됐어.
나도 클럽 됐어. 그래, 즐겨.
클럽 됐어.
일단 즐겨.
예!
과거의 나, 일단 즐겨.
예! 씨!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잠깐만. 병이 깨졌어. 열쇠를 얻었어.
열쇠 얻었니?
체스, 체스, 체스. 나 이제 체스다.
그래, 너 chessboard를 열고 두 사람 모두 체스 게임을 완료하십시오라고 떠있거든, 여기에는. 아, 너 흰말이 네가 조종하는 게 아닌 것이니?
어.
흰말 몇 다시 몇으로 갔어?
걔 6 A6.
너는 5, 2로 가면 돼. 5, 2.
내가 이렇게 해서 이겼었구나, 얘를. 그 과거의 기록이 미래에 남아있는 거구나.
아, 그런가 보네. 그런가 보네.
이 자식이 3F로 왔어.
젠장, 그런 강수를 두다니 어쩔 수 없다. 3C로 가!
3C!
어!
야, 이 새끼야. 나 잘못 눌렀다. <laughs> 1C로 갔다. 처음부터 다시?
아, <laughs> 처음부터 다시. 그치, 강수를 돕고 너는 이제 3C로 가면 되죠.
그러자 얘가 1D로 왔어.
1D? 그런 수를 두다니. 씨발, 저 새끼도 고스트 바두각인가?
어떻게 하지?
6, 6C!
6, 6C.
6C!
6C?
응, 6C!
6C 강수다.
강수지 뭐.
동전을 얻었네? 왜 동전을 두 개를 줬을까? 아빠 눈에 올려놓는 걸까? 진짜네.
진짜?
<laughs>
아니, 아빠가 근데 뭐야? 살아있는 것이야?
몰라, 아빠가 지금 부활하려고 그러나봐. 아빠 지금 개빡쳤어. 어떡해. 아빠 일어났어!
어?
아빠 일어났어요!
아빠 일어났다고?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뭔 소리야?
아빠가 일어나서 나를 쳐다보고 있다고요!
빨간 플로피.
일어났어요!
에?
진짜네.
진짜?
아빠가 일어났어요!
어?
아빠가 일어났어요!
아빠 일어났다고?
아빠가 일어나서 나를 쳐다보고 있어요! 아빠가 기어 나왔어요!
빨간 플로피. 에?
아빠가 기어 나왔다고요, 지금 관 밖으로!
아빠 기어 나왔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빨간 플로피 디스켓을 빨리 얻으세요.
아빠가 기어가요!
아니,
아빠가 기어서 왼쪽 화면 밖으로 나갔어요!
그 용기 있게 다가가봐. 지금 빨간 플로피 디스크 달라 그래.
아! 아빠가 봉춤 춰요!
어?
아빠가 봉춤 추고 있어요! 진짜로 아빠가 봉춤 추고 있어요!
봉침을 추고 있다고? 아, 아빠가 왜 봉침을 추고 있지?
아빠가 지금 봉춤을 춰요! 아빠가 올라갔어요!
뭐야? 하나도 모르겠어.
아빠가 여기 있다.
네.
아빠 여기서 뭐해? 아빠가 시간이 거의 다 됐대. 아니, 아빠 가만히 좀 있어. 도와줄 테니까 그만 좀 또 싸돌아다니고. 아빠 나 그리고 아빠래. <laughs> 형 나 그리고 그거 봤어.
그래, 아들. 과거 상대방은 동전을 죽은 자의 눈 위에 놓으십시오. <laughs> 를 내가 <laughs> 너한테 전달했어야 됐는데 내가 아까 한 단계를 스킵해가지고 너한테 이 정보를 미리 전달을 안 했네.
<laughs>
이제 전압 스파이크를 발생시켜서 해당 에너지를 올바르게 사용하면 과거와 미래 사이에 새로운 연결고리를 생성하게 됩니다. 금 큐브. 아래 위 위죠?
네.
맞는데? 너를 보고 있어. 너 뒤에! 너 뒤에! 아, 아빠가!
우리 아빠 지금 이거 아까 했던 건데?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맞아, 맞아.
막 번개가 치기 시작했거든? 근처 애들이. 아빠가 사랑해요. 이거 뭐야? 아빠가 금큐브를 만들었어요.
아빠 만들었어?
네.
역시 능력자야.
금큐브를 받았어요.
그 큐브 장치에 넣어.
아, 따단. 어? 병병병이다.
나?
형이 보이는 것 같은데?
너 아래 화살표 버튼 있니?
어.
하나, 둘, 셋 하면 10초 동안 눌러.
하나, 둘,
하나, 둘, 셋. 4,
5, 6.
7.
금큐브가 갔어. 금큐브 갔어.
왔다고? 아, 이거.
그림체가 변해.
<laughs> 아, 이거.
같이 안 눌러도 되잖아, 그럼. <laughs>
과거 두 번째 챕터.
연결!
그림체가 변했어.
오, 두 번째 챕터.
어?
재밌다. 오, 뭐야, 나 그림체 변했다.
3D야 이제.
난 아까 3D였는데 너 아까 2D 게임이었어?
어, 나 2D였는데?
엥? 난 먼저, 난 3D로 했는데? <laughs>
아, 뭐야? 큐브 장치 002C로 환영한대. 부활 과정, 뼈, 살 그리고 피를 이 장치로 이동하시오. 이 장치는 미래 상대방의 방을 갖고 있습니다.
너 이렇게 했어? 게임 시점 변경해가면서?
어. 형 뭔데? 형 이제 걸로 간 거야, 형이?
나 지금 아마 너가 아까 플레이했던 방식으로 게임한 것 같은, 이제 하는 것 같은데?
어?
<clears throat> 근데 나는 관 있는 방은 아니고, 니 아까 그 방 그대로 있는 것 같아.
아, 내 방이 이렇게 보이는구나.
나도 아까 그 방 그대로거든?
과거의 상대방은 검은 큐브를 C9에 놓으십시오.
난 미래의 사람이잖아.
어?
아니네? 내가 과거야?
어?
왜 내가 과거로 왔지? 79. 그래, 그래. 됐다, 됐다.
스위치를 돌리고 화살표에
양초. 그래. 아니, 나 지금 뭐, 나 지금, 나 뭐 살렸는데? 뼈살피 이제 활성화하자.
이제 스위치를 돌리고 화살표의 방향을 전달하래. 빨간색, 하얀색, 검은색.
검은색이 9시, 빨간색이 3시, 흰색이 6시. 6시, 까만색이 9시.
오! 뭐야? 아빠다, 아빠! 아빠? 아빠 옆에 이거 뭐야, 형이야?
그거 나야. 내가 지금 아빠 살리고 있어.
두 번째 칸.
네. 오오오오. 뼈다, 뼈다. <gasps> 오, 망치로.
그러지 마세요.
아, 깨야 해. 아, 뼈, 아, 맞췄구나. 아버지 뼈 맞췄거든, 일단. 커피.
미로 같은 게 나왔어, 형.
그 미로 내가 어떻게 이동해야 되는지 알려줘. 나 좌상단 출발이거든?
오른쪽으로 4칸, 아래로 4칸, 아래로 4칸.
그렇게 설명하면 안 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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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이렇게 설명하는 게 더 나 방금, 응.
오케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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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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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상상, 우, 하, 하,
어? 네. 어? 상상, 우, 하하. 깼다, 하나. 상상,
좌하, 하하하,
좌하, 하하하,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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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우,
하우, 상상.
상상,
좋아요.
좌, 좌, 좌,
아, 좌, 좌,
하좌좌,
하하, 좌, 좌,
상상, 상상,
상상, 상상.
우하하하.
<laughs> 아, 이거 한재훈만 병신 되는 게임이잖아. <laughs> 야, 재훈아, 우리가 들으면 너 존나 개 병신 같아. <laughs> 좌좌 하하하 우좌좌. <laughs>
됐어, 뭐 됐어요?
뭐 떴는데요. 무슨 귀가 그 어떤 방에 매달려 있는 그림이 떴어요. 근데 저건 내 방이랑 닮았거든.
끝이에요?
네, 내려왔다.
아빠다. 끝이에요?
근데 저건 내 방이랑 닮았거든. 네, 내려왔다.
아빠다.
뾰루지를 제거해줘야 되나? 아, 뾰루지 살점. 오오오, 야, 인간이 돼. 살점이 돼가 미친.
뜨산.
산?
뜨산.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완료. 와우, 와우. 아니, 살이 직접 가.
뭔데, 나 궁금해.
들어가. 오, 살이 직접. 자기 살아날라고 직접 그 관한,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왜?
아니, 아빠가 벽을 타고 기어 올라갔어. 아, 깜짝이야.
그래. 살이 막 기어 올라갔지?
아빠가 기어 올라갔어. 시꺼먼 아빠가.
자기 살아날라고 직접 그 관한, 어?
아! 아빠! 씨발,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됐어, 됐어.
오.
이야. 진짜 살렸는데?
댐?
너무 충격적이야. 뭐야. 아빠! 아! 너 파란 눈이구나!
나 파란 눈이야?
너 눈 파란 새끼지? 너가 우리 아빠 살리는 거 직관했어, 방금.
아니야, 나 파란 눈 아닌데?
너 파란 눈이야!
아, 그래?
응. 아빠 거기 유리 조각, 그거 기억하지 마, 기억하지 마. 그건 뭐야? 에? 아, 옷 입으셨네?
It's you, my daughter.
나의 딸 로즈구나. 많은 시간이 지났구나.
It seems much
로즈는 여자야.
근데 잠만. 아니, 나는 아까 거울 봤을 때 나 할아버지였는데 이상하다.
형, 우리 동일 인물이다.
우리 동일 인물이야?
어.
아, 너는 나, 나는 너야?
어.
you have brought me back to life,
아,
내가 과거의 로즈고 형이 미래의 로즈네.
but we are not finished yet.
우리가 동일 인물인지는 몰랐어.
내가 두 눈을
어? 어.
미래.
가면 세계의 겟. 아빠한테 물어보자. 아빠 이 가면이 뭔지. 나한테 가면을 줘.
빨간색 보석을 얻었어.
FGDC.
보석을 다 얻었어.
이제 뭔가를 해봐.
뭔가 되고 있어. 빙글빙글 돌고 있어. 기분이 좋은가 봐.
그래.
금 큐브가 나왔어. 금 큐브.
큐브.
아빠가 금 큐브를 강하게 움켜쥐었어. 미래 안에 과거, 과거 안에 미래. 형!
어.
279.
오.
미래에서 나에게 검은 큐브를 주래. 우리가 있어야 할 호수로 가자.
Into the cube. Both of you. Press and hold the middle of the cube for 10 seconds at the same time.
너도 아버지가 뭐 큐브 중앙 10초 누르라고 안 왔니?
누르면 돼?
가자. 하나, 둘, 셋, 넷.
오, 됐어, 됐어.
뭐야, 나 뭐야, 난 왜 안 돼, 씨.
아빠다, 아빠다. 아빠가 검은 큐브를 들고 있고 과거 안에 미래, 미래 안에 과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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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래 안에 과거, 과거 안에 미래.
아빠다, 아빠다. 금큐브야.
어디까지 가?
어, 어, 어.
끝났습니다. 상대방도 끝났나요? 루프가 끊어졌습니다. 틈이 닫혔습니다라는데? 호수에는 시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미래와 과거는 함께 섞입니다.
오늘 함께 섞입니다.
교훈 타임?
당신과 상대방 동일합니다. 두 명 모두 이제 호수의 것입니다. 영원히 꽃필 꽃 말이죠. 나무 엔딩?
아, 이번 엔딩.
끝이야? 어이! 내가 발제비였다니! 어이!
아니, 세상에. 잘 만들긴 했다.
잘 만들었는데?
뭔가 스토리는 이해가 잘 안 됐긴 했는데.
아, 애초에 이 게임이 시리즈 게임이라 앞 내용을 안 보면 이해하기 어렵다고 하시네요.
아, 그래요? 이거 먼저 해보면 어떡해요?
저도 몰랐죠. 그럼 왜 해보라고 추천하신 거예요?
<laughs>